해롤드, today we're gonna make kind of a stove. Fire by fire. So we need to buy materials first. 막바지에 다다른 뒷마당 공사. 오늘은 해롤드와 완성된 뒷마당에서 쓸 스토브를 만들어 보려고 한다. 스토브를 만들어 보려고 인터넷을 뒤져보니 대표적으로 세 가지. 하나는 동그란 통으로 만드는 솔로가스 스토브, 또 하나는 각관으로 만드는 로켓스토브, 그리고 가장 쉬운 건 벽돌로 만드는 벽돌스토브. 일단 이동하기 편한 솔로가스 스토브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생활용품 판매점으로 가본다. 오랜만에 해롤드와 함께한 라포라포 시장. 유니탑 가자, 유니탑. 해봐. 해롤드, try to find the stainless bucket. Stain, 어, stainless bucket by bucket. 샌드백을 보더니 난리가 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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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iss, can I, can I get this one? Oh, nice네요. Nice. 이게 스테인리스 통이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일단 하나는 구했는데 저 안에 들어갈 게 딱 있으면 좋은데. And then is there gamay big, gamay smaller size of this one?
Small size this one?
Yeah, meron?
No, wala na.
알라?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 구하기 힘든 재료. 해롤드 왜 이렇게 빈약해 보이냐? 응? 허벅지 보소. 해롤드, what happened to you? Why you become same like me? Very thin이잖아. 어, you become very thin이야. 응? 부쩍 야윈 해롤드. 아무리 복싱 연습이라지만 살을 너무 많이 뺀 것 같다. 아, 여기 있다. 까킹 까킹. 아니, 여긴 뭐 종류가 더 없네. 아, 안되겠다. 없으면 없는 대로 붙여야겠어. 결국 사긴 샀는데 좀 사이즈가 안 맞아서 용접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든 되겠지? 가보자. 음. Put there for a while. 혈도 짝간이 잘 보고 있어, 알겠지? 연지씨는 장을 보러 가야 하기 때문에 시작은 일단 피나이 아빠 혼자서 한다. 이게 원래 긴 통이 필요한데 긴 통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쓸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잘라냈습니다. 요것도 떼줘야 되거든요. 됐죠. 이제 이 안으로 이 긴 냄비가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냥 넣으면 이게 이 안으로 바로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이걸 잡아줄 수 있게 이거를 잘라줄 거예요. 아, 이거 붙여야 되는데. 뭐야, 스테인레스 봐. Also available welding?
Dili, sir.
스테인레스 hindi pwede welding?
Dili. Stainless lang.
응.
Stainless rod.
Using, using this one hindi pwede ba?
Hindi. Hindi pwede, sir.
아, 용접이 안 되네. 일단 구멍 뚫어. 영문도 모른 채 일단 뚫으라니까 뚫는 해롤드. 그 다음은 이 차 연소 구멍. 그을음이나 연기가 생기지 않게 이 차적으로 연소를 시켜주는 구멍이다.
이걸로 여기다가 구멍을 뚫는 거야. 자, 자. 추적추적 부슬비가 내린다. 유튜브로만 보던 불멍, 필리핀에서도 가능할까? 이거를 이 안에 넣고, 그 다음 불의 고리, 그 다음 이렇게 됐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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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ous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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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장난 장난 아니구만. 장작이 없어서 차콜로 테스트해보는 솔로스토브. 열받은 연지씨, 피나이 아빠가 스토브로 소고기를 구워준다고 했는데 너무 오래 기다린 나머지 라면을 끓여버렸다. 스토브는 잘 되고 있을까? 우와, 엄청난 화력. 이 차 연소구에서 불이 뿜어져 나오는 걸 보니 괜찮게 만들었나 보다. 초미초미 이거 봐봐. 초미초미 새초미.
Where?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 아빠가 캠프파이어 만들었어요.
What's it rainbow?
<laughs> 이쁘죠? 불멍 때린다고 하는 거야. 불멍.
Chicken! Protect my hands barbecue. Oh!
어, 집에서 해보는 불멍놀이.
Appa, there's snow here and then it's okay. And then what do this?
<laughs> 뒷마당이 완성되면 이 위에다가 고기도 구워 먹고 군고구마도 하고 라면도 끓여 먹어봐야 되겠다.
No more and the Only nothing.
어어. 뜨거워서 타일이 깨졌네.
You only do the
어, 뜨거워, 뜨거워. 가까이 가면 안 돼. Dangerous.
Papa, my face is hot.
아시에요? 뜨거워요? 어. This one called 솔로스토브라는 거야. 솔로스토브. 어. In Korea, ba, many people go to camping and then they like to put fire in front of tent and then they just watching ba. We call that 불멍.
Uh, we just watching this one.
음.
Pwede man ka magkuan diha. Mag-boil og water.
어, pwede. Cooking everything cooking pwede. Using this one. 약간 좀 더 손봐야 되겠지만 결국 완성한 솔로스토브. 왜요?
Because of auntie.
What's that?
Mama R.
<laughs> 냄새 나요? 고양이 화장실 냄새 나요? <laughs> 와, 이제 여기다가 고구마도 해먹고 많이 해먹을 수 있겠다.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Papa, where's my whitey?
음, 화이팅.
And then this not whitey. And then this not cat. And then this mama.
음,
And then this auntie.
음,
And then this me.
음, 잘하네요. Daddy one, where's the daddy one?
There.
Mommy one.
Mommy.
음, 할머니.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 무슨 손가락? 아이고, 아이고, 그건 안 돼요. 할아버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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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 무슨 손가락? 아이고, 아이고.